민주당이 반복된 거부권 정국에 주춤했던 특검법을 다시 추진합니다. 이번에는 이제 명태균 특검법입니다. 김건희 특검법 중 명씨와 관련된 의혹만을 떼내서 2월 중 발의합니다. 박범계 의원이 명씨를 면회를 했는데 명태균 게이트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의 중요한 이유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제기가 됐다고 합니다. 자, 우선 명태균 특검은 원내 특검 전략이 부실하다는 비판 속에 특검 무용론에 대한 돌파구가 될 수도 있고 또 계엄 이후에 지지부진한 명씨 관련 검찰 수사를 압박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박성준 원내수석 대표는 창원지검 수사로 밝혀진 게 없다. 내란 수사 지켜보면서 적당히 좀 덮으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의심을 하고 있고요. 또 명태균 특검은 여권에 혹시 탄핵에 인용되면 조기 대선이 있는데 여권의 대선 주자를 발목을 잡을 수 있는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 홍준표 대구시장, 명태균 게이트에 연루됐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김민석 최고위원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명씨 입이 열리면 홍준표, 오세훈, 이준석, 국민의힘 계열 정치인들 줄초상이 날 거란 의혹이 맞는지 밝혀야 한다. 그러자 홍 시장이 나를 잡으려고 명태균과 민주당이 짜고 발악한다. 이번에는 <laughs> 민주당과 명태균 씨가 짜고 이제 발악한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그런 사기꾼에 엮이지 않는다. 뭐 아무리 조사해봐라. 나는 안 나올 거다. 근데 아무것도 안 나올 건데 이렇게 좀 역정을 내는 걸 보면 좀 걱정을 하는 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네. 그러니까 민주당의 1타 3매 전략인 거죠.
1타 3매.
3매. 예. 이게
매가 뭡니까?
그러니까 세 장.
회초리?
이게 좀 화투할 때, 예.
세장. 1타 3피. 예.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한 방에 다 저쪽을 정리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이제 보고 있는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정리를 좀 하면 이제 본인들 이제 대권 가도, 특히 이재명 대표 대권 가도가 훨씬 더 수월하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이제 보는 건데, 글쎄요. 이게 근데 계속 지금 특검법이 지금 통과시켜서 보내봐야 자꾸 이제 거부권 행사돼서 되돌아오면 재의결해서 또 부결되고 이게 반복하고 있잖아요.
예.
이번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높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정치적 공세로서의 특검법이 좀 그 유효성이 좀 떨어져 간다. 그런 부분도 좀 전략적으로 좀 고민을 해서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럼 평론가님은 정치 공세 측면이 더 크다고 보시는 거예요?
그렇죠. 네, 이번 같은 경우에 이게 명태균 특검법이 그 거부권 행사돼서 되돌아왔을 때 과연 재의결해서 통과될 수 있을까요?
실제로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예.
그건 어렵다라고 보거든요.
하헌기 대변인은 어떻게 봐요?
저도 비슷하게 봅니다.
정치 공세로 봐요?
저 정치 공세라고까지는 좀 그런데 그러니까 뭐 실효성이 있느냐 하면은 아마 이거 내란 특검법보다 더 반대할걸요. 왜냐하면 명태균, 예.
근데 왜 홍준표 시장은 이렇게 막 화들짝 놀라면서 막 화를 내는 걸까요?
이게 이런 건데 명태균 특검법은 내란 특검법과 달리 국민의힘 의원들을 겨냥하거든요.
예.
이를테면은 뭐 의원뿐만 아니라 오세훈 시장 이게 내란 때문에 묻혀져서 그렇지 돈이 뭐 몇천만 원 오갔느니 뭐 몇십억이 누구한테 갔느니 뭐 산단이 어쨌느니 공천 개입이 어떻게 됐느니 이게 국민의힘 자체를 관역으로 하기 때문에 아마 국민의힘 의원들이 그 윤석열을 털어내는 것보다 더 부담스러워할 거라서 실효성은 별로 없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원내 전략이 부족하다 이런 비판도 나오는 게 그것 때문이라고 봅니다, 저는.
이거는 이탈표도 안 나온다는 얘기네요.
네.
국민의힘 내부에서.
아니, 홍준표 시장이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예. 예.
왜냐하면은 이게 이제 부각되면 오히려 불을 지피는 거죠. 홍 시장도 최근에 보면은 좀 뜨뜻미지근하잖아요. 홍 시장에 대한 이 주목도가.
예. 예. 예.
그럼 이걸 통해서 민주당 대 홍준표 대결 구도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오히려 이재명 대표가 아, 나 잡으려고 이러는구나. 이제.
내가 여권의 대선 주자 중에 원톱이다.
그렇죠. 윤석열 대통령은 잡았고 이제 탄핵시키면 된다고 생각하는 모양이고 나를 잡으려고 그러는 거 자꾸 그렇죠.
예. 이번엔 나를 잡으려고 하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세 보이니까 그렇다. 예.
명태균 부추기는구나.
예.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laughs> 저는 이게 정치적 효능 측면에서 이게 탄핵 국면이 아니면 탄핵 정국이 아니면은 이게 명태균 특검법을 시도할 수 있을 텐데 특검 특검 하니까 우리 국민들도 자꾸만 이제 특검법 피로감이 생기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정당 지지율로 봐도 그런 효능감이 민주당은 안 나오고 이 MBS 여론조사를 보더라도 국민의힘 39%, 민주당 37%, 물론 이제 조국혁신당까지 포함하면 조국혁신당이 4%니까 41%가 되지만 민주당만 놓고 보면 37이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저는 이럴 때 민주당이 더 효능감을 중도층도 끌어들이고 높이는 방법은 명태균 하면은 뭡니까? 세 가지 아니겠습니까? 여론조사 조작, 그 다음에 공천 개입, 거래, 그 다음에는 정책 특혜, 산업단지, 의혹.
예.
이거 보면 이것에 대해서 오히려 민주당에서는 박범계 의원이 주도하던 검찰 수사 촉구합니다. 빨리 이것도 수사하십시오. 그냥 물타기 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는 오히려 특검 피로감이 있다면 오히려 더 민생에 이를수록 좀 박차를 가해서 차별화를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제 명태균 씨가 이 황금폰을 야당이 아니라 검찰에 넘겼잖아요. 그런 점에서 보면 나 잡으려고 명태균과 민주당이 짜고 한다 이 주장은 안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뭐 한편으로는 명태균 특검법이 특검법으로서 실익은 없다는 데는 동의를 합니다. 왜냐하면 명태균 씨와 관련한 문제는 제일 중요한 자료가 계좌 자료, 그리고 핸드폰 포렌식 자료, 그리고 명태균 씨 입이거든요.
예.
근데 이거는 검찰에서 이미 수사가 다 끝났습니다.
예.
수사가 끝나가지고 추가적으로 나올 증언이 없어요. 게다가 지금 검찰이 뭐 민주당한테 적대적이고 여당한테 유리하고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수사에 대해서 더 나올 건 전혀 없다. 하지만 저도 정무적으로는 민주당의 생각은 훨씬 더 복잡하다고 저는 봐요. 이 명태균 사건과 관련해 가지고 피해라고 하면 좀 표현이 어색하지만 어쨌든 이 명태균 사건과 연관이 있는 사람들은 오세훈 시장, 홍준표 시장 그리고 이준석 의원이에요. 이 사람들은 나름 이제 그 보수 진영에서 대권 주자라고요. 그런데 명태균 특검법을 만약에 거부권을 행사해가지고 가결을 시키면 재의결을 해가지고 가결을 시킬 필요성이 누구한테 가장 크냐? 한동훈계 의원들한테 가장 커요. 이거를 가결을 시키는 순간 본인은 빼고 나머지 3명에 대해서 일정 정도 피해를 입힐 수 있는 수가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게 뭐 당연히 재표결을 하면 부결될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상황에 따라서는 한동훈 쪽에서는 이거를 가결을 시킬 수 있는 정무적인 이해관계가 있습니다.
이게 정치적으로 참 재밌는 효과가 있는 건데 아까 배종찬 소장님께서 왜 민주당이 민생 얘기 더 많이 해야지 특검 얘기하면 필요하다 이랬잖아요.
예.
민생 얘기 사실 해요. 추경하자.
예.
뭐 이를테면은 전국민 재난지원금 이런 거 내가 처리할 테니까 추경하자 이런 얘기 하거든요. 다만 상대적으로 부각이 안 돼요. 근데 민생 관련한 어떤 입법 추진하다가 거부권 맞잖아요.
예.
그럼 어떻게 프레임이 짜지냐면 민주당의 입법 독재라고 짜져요. 그래서 오히려 대선 정국이 펼쳐졌을 때 저 사람들한테 행정부 권력까지 주는 게 괜찮을까 이렇게 불안감이 생기거든요. 근데 특검법 거부권 이건 어떻게 되냐면 정권 바꿔서 거부권을 못 쓰게 해야 저 진실이 다 드러나겠네 이런 효과가 생긴단 말이죠. 그러니까 통과 안 될 걸 알면서도 계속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거부권을 맞는 거에 대한 정치적 부담이 없거든요.
자, 짧게 댓글에도 그런 의견이 올라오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비상계엄을 그렇게 급작스럽게 한 배경에 이 황금편이 이제 민주당에 넘어갈 거가 영향을 줬다라는 설이죠, 일종의. 민주당 내에서는 그걸 어느 정도 신빙성을 봅니까?
심지어 실제로 박주민 의원 같은 경우에는 명태균 씨가 불러서 뭐 면회도 갔다 왔고 이런저런 제보를 받고 있고 뭐 그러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전 명태균 씨 본인이 살기 위해서라도 어쨌든 간에 그 정보를 잘 다룰 수 있는 어느 집단한테 뭐 얘기를 하지 않겠.
그래요. 예.
왜냐하면 검찰은 못 믿을 테니까요, 명태균 씨는. 그래서 그렇게 좀 지켜봐야 될 문제라고 좀 봅니다.
자, 이제
근데 저는 그 조금 전에 이제 우리 원단장께서 말씀하신 거에 약간 좀 다른 결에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만약에 한동훈계가 움직여가지고 이거를 이제 재의결 때 가결을 시킨다.
예.
그럼 그 수혜자가 한동훈이 될까요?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김문수 장관이 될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예.
지금 추세로 봐서는 보수가 좀 똘똘 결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한동훈계도 그 부분 고려하면 그쪽으로 선택하기가 좀 쉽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황금폰 관련해서 명태균 씨는 야당의 특검 요청을 할 거였으면 진작에 그 황금폰 줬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도 주셨고요. 황금폰은 왜 진짜 발표 안 하냐? 검찰에 들어간 지 한참 됐는데 검찰 수사에 대한 어떤 불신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명태균 씨 전화가 황금폰으로 불리는 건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비리폰입니다. 하하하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비리폰인가요? 황금폰 아니고 그러니까 명칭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자, 조용하던 명태균 이제 슬슬 다시 나온다 이런 의견. 해봤자 또 거부권에 맡길 건데 민주당 실패하는 전략 아닌가 이런 의견. 최상목 대행 명태균 특검마저 거부하면 진짜 탄핵으로 간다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